첫 번째로 만약에 n이 1이면은 0 factorial은 1로 나누어 떨어지고, 그 다음에 만약에 n이 이제 소수가 되는 경우 라고 하면은 p-1 factorial이 마이너스 1과 합동이죠. 모두 p에 대해서. 윌슨 정리 영상을 다시 한번 참고를 하시고, 그래서 p로 나눠 떨어지지 않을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n이 합성수가 될 때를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1보다 크고 n보다 작은 어떤 두 수에 대해서 n을 이제 a 곱하기 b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만약에 a와 b가 다르다고 하면은 n-1 factorial을 계산했을 때 1 곱하기 2 곱하기 쭉 하다가 중간에 a 나오고 또 b 나오고 n-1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n-1 factorial은 a도 가지고 있고 b도 가지고 있고, 다시 얘기하면 n으로 나눠 떨어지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와 b가 같아지는 경우, 즉 n이 어떤 제곱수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A제곱으로 나눠 떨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? 이렇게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? 다시 n-1 factorial을 써보면은 1 곱하기 2 곱하기 해서 어느 순간 a가 나오고, a가 두 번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럼 a의 배수가 또 등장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n-1로 끝나는 이런 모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어떤 것을 관찰을 해보냐, 2a보다 n-1이 크거나 같으면은 나눠 떨어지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들죠. N이 지금 a제곱이니까 2a보다 a제곱 마이너스 2 더 크거나 같을 때 a제곱 마이너스 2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a 마이너스 1의 제곱, 얘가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식은 a가 3 이상이면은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만약에 a가 2가 되는 경우, 그러니까 n 기준으로 4가 되는 경우 생각을 해보면은 4가 3 factorial을 나눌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a가 3 이상인 경우에 대해서는 그 n 기준으로는 9부터인 거죠. 그쵸? 이때는 n-1 factorial이 n으로 나눠 떠질 거고, 정리해보면은 n이 소수가 되는 경우 나눠 떨어지지 않고, 그 다음에 n이 4가 되는 경우, 합성수 중에서는 4일 때가 유리하죠. 그죠? 소수가 되는 경우는 1부터 100까지 중에서 25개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얘는 말 그대로 한 개 있으니까 따라서 25 더하기 1을 하면은 26이 답이 되겠죠?